저는 임상 현장을 연결할 수 있는 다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원광디지털대학교 태권도 스포츠 재활학과의 온라인 커리큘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단순히 영상을 시청하는 수준이 아니라 임상재활 수기, clinical 테이핑, 재활 필라테스 같은 핵심 과목을 언제든 반복 학습하고 바로 실습해 볼 수 있도록 체계화되어 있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사 년제 정규 과정이라 졸업한 후에는 체육 학사와 운동 처방 micro degree까지 얻게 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인체와 건강에 깊은 관심을 가져왔고 특히 재활과 자연치유에 대해 보다 깊이 배우고 싶었습니다. 원광디지털대학교 태권도 스포츠 재활학과는 단순한 운동 교육을 넘어 재활과 기능 회복까지 통합적으로 다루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어 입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타 대학원에서 동서의학과 현대재활의학을 함께 공부하며 치료 이후에도 사람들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그러던 중 원광디지털대학교 태권도 스포츠 재활학과에 알게 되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동서의학적 지식 위에 현장감 있는 스포츠 재활 경험을 자연스럽게 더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어 진학을 결심했습니다. 다양한 케이스를 직접 다루면서 얻은 자신감입니다. 태권도 선수부터 청소년, 시니어 그룹을 직접 평가하고 손상 예방 프로그램을 적용하면서 제가 만든 프로토콜이 실제로 사람의 몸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국가대표 트레이너, 물리치료사, 운동생리학 연구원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스터디하고 현장 세미나를 함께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네트워크가 넓어졌습니다.
학과 수업에서 배운 이론과 실습을 실제 현장에 바로 적용하면서 몸을 바라보는 관점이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특히 박균석 교수님의 체형관리론 수업을 통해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구조가 기능을 결정한다는 원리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이후 인체 세븐 포인트 정렬 개념을 현장 관리에 적극 반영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에는 증상에 나타나는 부위에만 주목한 경향이 있었지만 지금은 전체적인 체형의 흐름과 균형을 먼저 고려하는 습관이 생겼고 저 스스로도 생활 습관과 자세를 더 철저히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 과정을 통해 제 자신에게도 더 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배운 내용을 즉시 적용해 보면서 결과를 빠르게 피드백을 할 수 있었고, 그만큼 임상적 자신감이 빠르게 쌓였습니다. 또한 스포츠 재활 연구회를 통해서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다양한 사고와 리더십이 자연스럽게 성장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도 불구하고 활발한 토론이 이어지다 보니 보다 더 넓은 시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졸업 후에는 현재 운영 중인 동서융합 이엠피 웰니스센터를 더욱 전문화하여 스포츠 재활, 체형 교정, 건강약선, 식이요법, 그리고 맞춤형 관리를 통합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몸의 구조적 균형을 회복시켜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통합 케어 전문가로 성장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태권도 스포츠 재활학과를 졸업한 후에 얻게 되는 체육학사와 운동 처방 micro degree를 근거로 기반해서 보행 분석 지도사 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저는 이 센터에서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과 보행 분석을 제공하고 분석과 수치화된 임상을 보여줄 생각입니다. 아울러 보행 메커니즘을 임상 현장에 접목해 보행 분석 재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운영과 교육으로 확장해 차세대 스포츠 재활 전문가 양성에도 활용할 예정입니다. 궁극적으로 국내 스포츠 재활 분야가 한층 더 도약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졸업 후에는 스포츠 재활 전문가로서 기반을 다질 계획입니다. 이후 동서의학적 진단과 태권도, 기반 재활 운동을 융합한 통합 스포츠 의학 클리닉을 열어 선수, 청소년, 시니어를 대상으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결국 동서의학에서 배운 치유 관점과 스포츠 재활 현장 경험을 융합해 운동으로서 사람들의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전문가로 성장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